안녕하세요. 저희는 한인사회 언론인으로 현장 속에서 일어나는 사건, 사고와 이슈 등을 기자의 시각과 한인의 입장에서 전달합니다. 한인사회 6개 언론사에서 함께 참여합니다. 이 방송은 이민자의 삶을 살아가는 공동체의 화합과 발전, 그리고 모두의 유익과 번영을 위한 취지가 담겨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좋은 아침입니다.
인포그램입니다.
하나로입니다.
탑뉴스입니다.
남매복음신문입니다.
한 주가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요. 예.
정말 금방금방 지나간 것 같아요.
예, 특히나 요번 주는 더 빨리 지나가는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은 저희 모시고 계신 분이 36대 한인회장 당도 출마자 홍네오스 씨를 모시게 됐습니다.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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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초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잘하셨습니다. <laughs> 요즘 가장 바쁘게 지내시는 분이 누굴까 생각해보면은 아무래도 이번 출마를 위해서 홍보를 뛰고 계시는 우리 넬슨 홍 출마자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어떻게 지내세요?
진짜 하루가 어떻게 지나갔는지 모를 정도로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생각보다 시간이 굉장히 짧은 시간 내에 홍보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부담이 좀 많으실 것 같아요.
부담도 부담이고 딱 시작을 한 게 9일밖에 안 됐는데 나름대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그 짧은 시간에 어떤 전략을 가지고 지금 이렇게 그 선거운동을 하고 계시는지요?
그래도 제일 빠르게 할 수 있었던 게 언론사를 통해 이제 홍보를 포스팅을 하게 됐고, 그리고 또 포스터 제작도 했고, 그리고 또 개인 페이스북 정도로 그렇게 했고, 최근에는 제가 요번 주에 약 하루에 한 3, 40분에게 직접 전화를 드리고 찾아뵙고 인사를 드리고 그런 식으로 지금 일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주요 타켓이 어디에 두고 있습니까? 그분들에게.
그럼 비밀인데요. <laughs>
아,
여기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저도 이제 변호사를 18년 정도 하다 보니까 이제 하면서 일을 하면서 만나 뵀던 손님들, 또한 지인들, 그리고 여러 가지 일이 있을 때마다 생겼던 그런 친하신 분들한테 우선순위로 연락을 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여쭤보고 싶은 게 연령층이 젊은 층이냐, 아니면 중간이냐, 아니면 좀 나이 드신 분들이냐.
사실 제일 먼저 우선순위가 가족들하고 친구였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전에 이제 한 3, 4년 정도 그 어르신들 기초연금 일을 해드렸는데 한 50분 정도가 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한테 전화를 드렸더니 흔쾌히 도와주겠다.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예.
지금 600명을 지금 모으셔야 되는데 지금 자신이 있으신지. 네.
이렇게 말씀드리면 많은 분들이 웃으실 것 같은데 제가 3년 전에는 시의원도 출마해보았고 작년에는 연방하원 의원을 출마했던 기억이 있는데 사실 전 이렇게 힘들 거라고 생각을 못했습니다.
네.
예.
어떤 면에서?
다들 보셨겠지만 시작부터가 저는 처음 생각했던 게 두 명의 출마자가 있어가지고 거기서 이제 표가 나눠지면은 그렇게 진행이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런 부분에서 시작부터 조금 힘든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그게 저는 2, 3일 정도 지금 몸살이 나가지고 너무 힘드네요. 예.
이번 단독 출마의 심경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짧게 말씀드리면 저랑 같이 출마하시려고 하셨던 분이랑 너무 잘 아는 사이고 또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분인데 제가 출마를 결정하고 먼저 접수하기 전에 전화까지 드리고 찾아가서 좋은 얘기까지는 안 했는데 이게 시작하고 딱 일어난 일 때문에 너무 곤란하고 힘들어졌습니다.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네.
출마 동기, 저는 좀 예외로 생각했었어요.
네.
한인회장 그 출마했다라는 게 그 동기가 어떤 동기에서 출마를 하게 됐습니까?
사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조금 배경을 말씀드리고 싶은데 저는 정치란 거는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을 대표하고 보호하고 도와줄 수 있는 게 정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번에 출마하게 된 계기는 일단은 저는 꼭 한인회에 대한 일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전 지금 한 4, 5년 정도 이렇게 옆에서 치안 부분을 제가 이렇게 해드리고 많지는 않지만 어르신들을 도와드리는 부분이 있어서 제 직업이 변호사다 보니까 그런 부분을 도와드릴 수 있었는데요. 이렇게 좀 말씀드리면 어떤 분들은 좀 버릇이 없다 그럴 수 있겠지만 사실 저도 이제 한 네 분의 그 전 회장님들을 보면서 저는 사실 그렇게 많은 능력을 갖고 있지 않고요. 그냥 기초적인 부분을 좀 한인회가 좀 맞춰줬으면 젊은 사람들이 더 헤스페이탈 좀 하고 더 참여하지 않을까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출마하게 됐습니다.
현재 한인회 그 운영상에 보면은 많이 이제 문제가 상당히 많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예.
그중에서 우선 이제 서류상으로 다 준비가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등록이라든가 깔도로 등록 문제 이런 게. 이제 만약에 한인 회장이 되신다면 그 문제에 대해서는 어떤 생각을 갖고 계세요?
사실 그 전에 하셨던 분들이 안 하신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다들 try를 하셨는데, 시작은 하셨는데 사실 그 아따를 정리한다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이유는 많은 분들의 사인이 필요하고 참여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닌데, 제 생각에는 실제로 실질적으로 노력을 한다면 꼭 할 수 있다고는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음.
그 부분에 대해서 검토 좀 해보셨어요? 서류에 대해서는?
예, 좀 검토를 했습니다.
네, 가능성은 있다고 보시는 거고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변호 일을 하면서 사람들이 손님들이 찾아오셔가지고 많은 분들이 문제를 지적을 하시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그 문제는 여기 지금 5분이 계신데 다 지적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저는 생각을 하는 게 문제를 지적하는 건 쉽지만 해결이 힘들기 때문에 이 해결 방안을 집중적으로 생각하면 꼭 해결 방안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 문제 하나가 사인을 그 전 회장님들 사인을 못 받아서 그 큰 문제였었는데요.
네. 예.
그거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이거는 조금 후에 말씀드리려고 그랬는데, 저도 이제 이 분야의 전문가들을 찾아가서 한 두 분 정도 상의를 해보았습니다. 근데 여기 이 지금 인터뷰에서 다 말씀드리기는 힘들 것 같고, 소견 발표 날에도 얘기를 했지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이걸 설명드리면은 한 30분 얘기도 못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알아본 거는 있기 때문에 그렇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제 무슨 이렇게 뭐 단체장이나 그런 걸 맡으실 때 당연히 이제 많은 이제 루머가 따르고 그런데 듣기로는 한인 회장을 거쳐서 시의원에 나가기 위해서 한인 회장을 거치는 단계라는 말도 있는데 혹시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저는 사실 그 질문이 좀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이유는 그럼 한인회장 하면은 시의원 될 수 있나요?
<laughs> 그렇죠?
아, 그건 아니죠.
아니요.
네.
저는 시의원도 출마도 해봤고, 연방 하의원도 출마를 해봤는데, 죄송하지만 안 해보신 분들은 제 마음 모릅니다.
그렇죠. 음.
그리고 지금 한인회장을 출마하겠다고 결정을 지었을 때는 그렇게 가벼운 결정이 절대로 아니라는 거죠. 적어도 어떤 분은 그러시더라고요. 야, 너 내년에 또 나갈 건데 이거 진짜 할 거냐? 저는 그랬어요. 내년에 절대로 안 나간다고. 그랬더니 놀라시더라고요. 그러면 그 정도 결정도 안 하고 내가 출마했다고 생각하시면 저는 시작 안 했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네.
그동안은 한인 사이에 해본 봉사가 뭐뭐 있는지 많은 거를 알고 있는데요.
의외로 저도 이렇게 한인회의 일을 보다 보니까 기성세대에서 이민 1세대 그분들이 이뤄놓으신 좋은 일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답을 드리기 전에 제가 깨달은 거는 사람들이 돈이 있으면 좋은 일을 할 거라고들 말을 맛있게 하는데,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는 건 돈이 있다고 절대로 좋은 일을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그분들을 생각하니까 이 답을 드리기가 참 창피한데요. 그래도 지금 생각나는 거는 군경들이 죽었을 때 그들을 추도하는 그런 행진을 한번 했고요. 그리고 꽁세기를 지금 한 14년 정도 했고, 그리고 어르신들 기초연금 부분에 대해서 저희 아버님 친구분 어떻게 한번 해결해 드렸는데 그게 어떻게 좀 어르신들 사이에서 소문이 나면서 한 3, 4년 정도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한인회가 요 전, 전전 뭐 이렇게 운영해 온 걸 보면은 임원 구성이 잘 안 돼 있어요. 어째 이제 이사회가 우리 정관상으로 30명으로 돼 있는데 그 30명을 못 채우고 있고, 실질적으로 이제 작년 같은 경우에는 감사 3명을 임명했는데 지금 현재는 1명도 안 남아 있어요.
예.
그러다 보면 한인회 운영이 안 되지 않습니까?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쉽지 않은 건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구체적인 계획이 있습니까?
이건 진짜 top secret인데 제가 출마하겠다는 결정을 하니까 저희 아버지가 이틀을 찾아오셨어요. 사무실에. 하지 말라고. 근데 그 이유가 한인회가 지금 부채를 통계 발표한 것만 해도 55만 헤알이라 그러는데 네가 무슨 돈이 있어가지고 그거를 하겠냐. 그런데 사실 제가 출마하게 결정한 건 제가 돈이 있어서가 아니고요. 한 9월 말쯤에 한 네 분의 그 한인의 어르신들이 한번 같이 찾아오셨어요. 박동수 회장님도 오셨고 재관 회장님도 오셨고 또 다른 어르신들이 오셔가지고 저기 교육협회를 잘 매듭지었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자네가 좀 한인회를 좀 해줬으면 좋겠다는 제안을 하셨습니다. 근데 제가 너무나도 잘 아시는 분들이고 또 실제로 제가 뭔가 했을 때 뒤에서 도와주셨던 분들인데 지금 하신 질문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이 출마를 결정했을 때는 저도 친구들이 꽤 있는데 그 젊은 층들한테 물어봤어요. 제가 이 일을 하면 실제로 니네들이 도와줄 거냐라고 했더니 제가 4, 5년 전에 이런 얘기를 하면 아무도 안 도와준다 그랬거든요.
음,
근데 의외로 이번에는 젊은 층이 한 열대 명이 흔쾌히 도와주겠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어르신들한테는 제가 한 10분을 찾아갔는데 네가 하면 우리가 돕겠다.
음, 음,
그래서 만약에 제가 그냥 제 자신을 믿고 이렇게 출마를 했다면 돈키호테였겠죠.
음,
근데 저는 어떤 단체나 회장직을 혼자 할 수 있다고 생각 안 합니다.
음,
그래도 지금 1.5세, 2세들 중에 전문의들이 많은데 그들의 힘을 좀 빌리고자 합니다.
네, 오늘 우리 홍넬손 씨를 모시고 여러 가지 선거를 앞둔 심경을 한번 들어봤습니다.
네,
무엇보다도 지금으로서 가장 중요한 것은 투표에 참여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또 브라스에 있는 계신 분들은 또 왜 여기는 브라스의 투표 설치소를 <laughs> 설치하지 않느냐, 이런 이제 말씀도 많이 이제 제안을 또 하시고, 그런 가운데서 사실 선관위에서 여러 가지 애로사항이 있다라고 이제 또 입장을 표명을 하셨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시간을 내주셔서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홍넬손 출마자께서 짧게 인사말 하나 바라고 싶은 점이 있다거나 그러면 그 짧은 인사말 하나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교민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일단 제가 지금까지 출마자로 나오기까지 저는 교민이 낳은 아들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다른 말씀은 못 드리겠고 지금까지 제가 살아온 거라든지 아니면은 해온 거를 봐주시고, 그리고 한인회가 지금 너무 힘든 그런 과정을 지나고 있는데 젊은 사람이 나와서 열심히 하겠다 그러니까 한 번만 믿어주시고 꼭 투표를 해주시면 그 기대치에 실망드리는 일은 안 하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저번에도 그 한인회장 후보에 대해서 저희가 이렇게 대담을 나눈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이제 이슈가 공약이었었어요.
네.
공약을 내놓고 안 지킨다. 그래서 요번에 우리가 어떤 한인회장이 나왔으면 하는 얘기를 했을 때 공약을 지키는 사람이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예.
공약을 이제 내놓으셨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까?
예. 예, 그 부분 좀 자신 있는 이유가 한 반은 지금까지 해온 일이고 나머지 반은 할 수 있기 때문에 넣어놓은 거고, 읽어보시면은 관심을 가져주시면은 제 생각엔 아주 기본적인 일들이라고 생각하고 조금 더 힘든 일이라고 생각하는 거는 그날 발표를 했듯이 정관의 한인회장이나 임원단들이 책임이 있어서 기초적으로 내야 할 부분을 책임을 묻겠다는 그런 클라우슬라를 넣는 거를 좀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저희 신문과 관련된 약간 저희 이제 종교성 띈 질문을 약간 드리겠는데요. 공약을 발표하신 거에서는 없었기 때문에 제가 여기 질문을 드리는데, 이게 종교 생활이라는 게 이민사회에서 뗄래야 뗄 수 없는 것인데, 혹시 뭐 종교에 관련된 뭐 계획이나 혹시 생각은 또 뭐 그런 게 가지고 계신 게 있으신지.
저도 어렸을 때부터 교회에서 이렇게 생활을 했기 때문에 한 9년 동안 거린들을 섬기는 그런 단체에서 일을 했습니다. 제 생각에는 지금도 상파울루를 보시게 되면은 크라콜렌자라든지 아니면은 여기 봉해지로도 그렇고 종교단체에서 그런 좋은 일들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 제 생각에는 서포트를 해드리는 게 제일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거를 한인회가 맡아서 하는 게 아니라 그 하시는 분들을 박수를 쳐주는 게 저는 차후에 가능하다면은 지금 브라스를 다녀보고 봉이추를 다녀봤는데 알게 모르게 그 모임이 있고 협회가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분들을 만나면서 말씀드린 게 너무 잘하고 있다. 그래서 그걸 갖다가 죄송하지만 표현이 숟갈을 그냥 얹을 생각은 없고요. 잘하는 거는 좀 박수를 쳐주고 또 힘든 부분은 가서 좀 도와줄 수 있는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36대 한인회장 단독 출마자 홍 넬손 씨를 모시고 요번 한인회장 선거에 관련된 부분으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다음에 또 다른 이슈와 또 다른 한인사회의 주요 내용을 가지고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